주상복합 건물과 같이 한 동의 건물 내부에 용도와 구조가 구분되어 있는 경우에 자주 문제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일부 공용부분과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공용부분이란 일부의 구분 소유자들만이 공용하도록 제공되는 것임이 명백한 공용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일부의 구분 소유자들만 공유하는 것으로 인정되는 공용부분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일부 공용부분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법은 이렇게 정하고 있는데요. 그 일부 공용부분에 대해서 구분 소유자 전원에게 이해관계가 있는 사항이 아니라면 이를 공용하는 구분 소유자들만의 집회 결의로서 그 관리 방법을 정해야 한다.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일부 공용 부분이 있는 경우에 그 일부의 구분 소유자는 별도로 관리단을 만들어 독자적인 관리를 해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부 공용 부분은 주상복합 건물과 같이 한 동의 건물 내부에 용도와 구조가 구분되어 있는 경우에 자주 문제가 됩니다. 먼저 이에 관한 집합건물법 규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10조인데요. 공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한다. 다만 일부의 구분 소유자만이 공용하도록 제공되는 것임이 명백한 공용 부분, 이것을 일부 공용 부분이라고 하죠. 이것은 그 일부 구분 소유자들만 공유하는 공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제14조를 보면 일부 공용 부분에 관한 관리에 있어서는 그것을 공용하는 구분 소유자만 집회 결의로서 그 관리 방법을 결정하고, 예외적으로 구분 소유자 전원에게 이해관계가 있는 사항이라면 구분 소유자 전원의 집회 결의로서 관리 방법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23조를 보시면 23조 1항은 구분 소유 관계가 성립이 되면 한 동의 건물에 구분 소유자 전원을 구성원으로 하는 당연설립 관리단이 설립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제2항은 일부 공용 부분이 있는 경우에 그 일부의 구분 소유자는 28조 2항의 규약에 따라서 그 일부 공용 부분의 관리에 관한 사업의 시행을 목적으로 하는 관리단을 구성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일부 공용 부분 관리단이라고 칭합니다. 제28조 1항은 규약을 설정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2항은 일부 공용 부분에 관한 사항으로서 구분 소유자 전원에게 이해관계가 있지 아니한 사항은 구분 소유자 전원의 규약에 따로 정하지 아니하면 일부 공용 부분을 공용하는 구분 소유자의 규약으로서 정할 수 있다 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집합건물법 규정체계에 따르면 한 동의 집합건물의 관리단의 경우에는 집합건물법 제23조 제1항에 따라 구분소유관계가 성립되면 당연 설립되는 반면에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의 경우에는 그 일부 공용부분을 공용하는 구분 소유자들의 별도의 조직행위가 있어야만 비로소 설립이 됩니다. 그럼 우리 대법원 판례가 제시하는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이 성립하기 위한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집합건물법상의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첫째, 일부 공용부분이 일부의 구분 소유자만이 공용하도록 제공되는 것임이 명백해야 하고, 둘째, 구분 소유자 전원에게 이해관계가 있지 않고 구분 소유자 전원의 규약에 따로 정하지 않는 사항에 관하여 그 일부의 구분 소유자가 그 일부의 공용 부분의 관리에 관한 사업의 시행을 목적으로 하는 관리단이어야 하며, 셋째, 28조 2항 규약에 따라 일부 공용부분 구분 소유자들의 명시적인 결의로 관리단을 구성하여야 한다. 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이걸 요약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은 첫째, 일부 공용부분이 존재함을 전제로, 둘째, 구분 소유자 전원에게 이해관계가 있지 않고 구분 소유자 전원의 규약에 따로 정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일부 공용부분의 관리에 관한 사업을 목적으로 해야 하며, 그리고 세 번째, 일부 공용 부분을 공용하는 구분 소유자들의 4분의 3 이상, 그리고 의결권의 4분의 3 이상의 찬성 결의로 먼저 규약을 설정하고 그 설정된 규약에 따라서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을 구성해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